사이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원래는 여기를 요 광장을 아주 자, 보이시나요? 아, 드디어 보여드리네요. 아이고, 여기가 트로카데로 광장이고요. 예. 저 앞에까지 가야 사실 제대로 볼 수 있긴 한데, 예. 예. 자, 좀 더 올릴게요. 예. 예. 잘 감상하셨나요? <laughs> 예, 아이고, <laughs> 수고 많으셨습니다. 결국에는 배터리가 버텨줬네요. 아이고. 예. 예. 그러면은, 저녁에 또 오후에 뵐 수 있으면 뵙겠습니다. 저쪽에 몽마르트 언덕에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자전거 사이클 대회, 거기를 한번 방문할 예정이고, 그 다음에 저녁에는 우리 코리아하우스에서 그 핸드볼 덴마크 마지막 예선 경기 가서 보려고 합니다. 예, 이따 뵙겠습니다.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. 오랜 기간 동안. 예, 또 뵙겠습니다. 예. <laughs> 종료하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